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쌀쌀한 바람이 옷깃을 여미게 하는 계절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속을 뜨끈하게 채워주는 국밥 한 그릇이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 구수한 국밥에 얽힌 아주 통쾌하고도 가슴 찡한 사연입니다. 사람 겉모습만 보고 함부로 판단하고 돈이면 다 되는 줄 아는 못된 사람들을 아주 혼쭐을 내주는 이야기지요. 자, 그럼 다들 편안하게 자리에 앉으셨으면 이야기 보따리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은 마음씨 곱고 성실한 지혜라는 아가씨입니다. 지혜에게는 죽고 못 사는 사랑하는 남자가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오랜 연애 끝에 드디어 결혼을 약속하고 양가 어른들을 모시고 상견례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혜는 설레는 마음으로 약속 장소인 고급 한정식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분위기가 처음부터 심상치 않았습니다. 남자친구의 어머니, 즉 예비 시어머니라는 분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번쩍이는 명품으로 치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지혜와 지혜의 아버지가 낡은 국산 차를 타고 식당에 도착하자마자 노골적으로 얼굴을 찌푸렸습니다. 지혜의 아버지는 시장에서 작은 국밥집을 운영하는 김 사장님이었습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이지요. 김 사장님이 인사를 건넸지만 예비 시어머니는 콧방귀를 끼며 비아냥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사돈어른. 시장 바닥에서 국밥 끓이시느라 고생이 많으십니다. 우리 아들은 귀하게 자라서 이런 땀냄새는 익숙지가 않은데 어쩌죠. 그 말에는 가시가 잔뜩 돋쳐 있었습니다. 분위기는 순식간에 얼음장처럼 차가워졌습니다. 지혜는 얼굴이 화끈거렸지만 애써 미소를 지으며 자리에 앉았습니다. 하지만 예비 시어머니의 막말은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식사가 나오기도 전에 가방에서 두툼한 돈 봉투를 꺼내 테이블 위로 툭 하고 던졌습니다. 그리고는 지혜를 위아래로 훑어보며 차갑게 말했습니다. 이 결혼은 아무래도 안 되겠네. 우리 집안 수준하고는 영 맞지가 않아. 이 돈 받고 우리 아들 인생에서 깨끗하게 사라져주게. 더는 귀찮게 굴지 말고. 지혜는 두 눈을 의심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미래를 약속하는 자리에서 이런 모욕을 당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지혜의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맺혔습니다. 어머님, 어떻게 돈으로 사람을 이렇게 모욕하실 수 있으세요? 저희는 서로 사랑합니다. 지혜가 떨리는 목소리로 항의했습니다. 그러자 예비 시어머니는 눈을 부라리며 소리쳤습니다. 뭐 사랑? 어디서 천한 것이 눈을 똑바로 뜨고 대들어. 너 같은 국밥집 딸이 감히 내 아들을 넘봐. 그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다짜고짜 지혜의 뺨을 세차게 후려쳤습니다. 찰싹하는 날카로운 소리가 방안을 가득 메웠습니다. 지혜의 하얀 뺨에 금세 벌건 손자국이 피어올랐습니다. 지혜의 남자친구는 어머니 왜 이러세요 하고 말리기는커녕 안절부절 못하며 눈치만 보고 있었습니다. 정말 한심한 사내였지요. 그 모든 광경을 지혜의 아버지 김 사장님은 그저 묵묵히 지켜보고만 있었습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딸의 뺨에 선명하게 남은 손자국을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예비 시어머니는 김 사장님의 침묵을 보며 속으로 비웃었습니다. 쯔쯔 가난한 것들은 저렇게 밟아줘도 찍소리도 못하지. 그녀는 김 사장님의 침묵을 가난한 자의 비굴함이라 여기고 더욱 기고만장해졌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조용히 앉아있던 김 사장님이 품 안에서 낡아빠진 폴더폰 하나를 꺼내 들었습니다. 요즘 세상에 누가 저런 골동품을 쓰나 싶을 정도로 낡은 전화기였습니다. 김 사장님은 천천히 폴더를 열고 어디론가 전화를 걸었습니다. 전화기 너머로 신호음이 한 번 울리자마자 상대방이 전화를 받았습니다. 김 사장님은 낮지만 위엄 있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다. 김 비서. 지금부터 청소 시작하게. 오늘부로 대한민국에서 에스제이건설 이름은 완전히 지워버려. 흔적도 남기지 말고. 그 말을 들은 예비 시어머니는 기가 막혀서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푸하하. 사돈어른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어디서 되지도 않는 드라마 흉내를 내세요? 청소라니요. 에스제이건설이 우리 남편 회사인 건 알고 떠드시는 겁니까? 아주 배꼽을 잡고 웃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진짜 드라마는 바로 그 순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예비 시어머니의 핸드폰이 갑자기 미친 듯이 울리기 시작한 겁니다. 발신자는 남편이었습니다. 그녀가 짜증 섞인 목소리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 나 지금 바빠. 무슨 일이야? 전화기 너머로 남편의 다급하고 절망적인 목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여보, 지금 우리 회사 주식이 휴지 조각이 되고 있어? 방금 전에 우리 회사 최대 거래처들에서 전부 계약을 파기하겠다고 연락이 왔어. 은행에서는 당장 대출금을 상환하라고 독촉 전화가 빗발치고 있다고. 대체 당신 밖에서 무슨 짓을 하고 돌아다니는 거야? 예비 시어머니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네. 그게 무슨 소리예요? 갑자기 왜요? 그녀가 어쩔 줄 몰라 하며 허둥대고 있을 때였습니다. 조용히 앉아있던 김 사장님이 그녀를 차갑게 바라보며 입을 열었습니다. 내 딸 뺨 한 대 값이 당신네 회사 전체보다 비싼 줄 이제 알겠소? 김 사장님의 목소리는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예비 시어머니는 그제야 뭔가 잘못됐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도대체 당신 정체가 뭡니까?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지혜의 아버지 김 사장님은 사실 시장 국밥집 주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과거 맨손으로 시작해 대한민국 십 대 그룹 중 하나를 일군 전설적인 은둔의 재벌 총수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부와 명예 때문에 사람들이 딸에게 접근할까 봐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딸이 돈이 아닌 진정한 사랑을 찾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자신의 모든 신분을 숨기고 평범한 국밥집 사장님으로 살아왔던 겁니다. 모든 사실이 밝혀지자 예비 시어머니와 그 아들은 그 자리에서 바닥에 털썩 무릎을 꿇었습니다. 회장님, 잘못했습니다. 저희가 사람을 못 알아봤습니다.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그들은 손이 발이 되도록 빌기 시작했습니다. 방금 전까지의 오만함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지요. 하지만 김 사장님은 그들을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충격에 빠진 딸 지혜의 손을 따뜻하게 잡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가자, 딸. 이런 사람들과는 더 이상 엮일 필요 없다. 아빠가 집에 가서 더 맛있는 국밥 끓여주마. 김 사장님은 딸의 어깨를 감싸 안고 유유히 식당을 빠져나갔습니다. 뒤에서는 그들의 바짓가랑이라도 붙잡으려는 예비 시어머니의 통곡 소리가 들려왔지만 부녀의 귓가에는 더 이상 들리지 않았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정말 속이 후련하지 않습니까? 돈이 권력인 줄 알고 사람을 함부로 대하던 오만한 사람들이 제대로 임자를 만난 겁니다. 진정한 부와 명예는 돈의 액수가 아니라 사람의 품격에서 나온다는 것을 보여주는 이야기였습니다. 우리 지혜 아가씨는 비록 마음의 상처는 좀 받았겠지만 아버님의 깊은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했으니 앞으로 더 좋은 사람 만나 행복하게 잘 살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